보통 보면은 어, 여자가 내조를 잘하고 남자를 좀 빛나게 해주는 그런 부부 관계들이 있더라고요.
아, 음,
뭐 연인 관계도 있고.
음, 있지. 어,
그러니까 여자가 이제 남자를 부자 만들어 준다고 표현할게요.
음,
남자를 부자 만들어 주는 여자의 팔자가 따로 있을까요?
있지.
특징이라던가.
특징은 따로 없어. 여자 자체가 원래 복을 갖고 들어가는 여자가 있어. 어? 결혼을 한다든지 연인을 만난다든지. 이 사람, 사람들이 그러잖아. 내가 이, 대부분 보면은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어. 내가 이 사람을 만나서 내가 이 사람의 운을 뺏어 먹어요? 이 사람이 나 때문에 안 풀려요? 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거든. 근데 그런 사람들은 분명히 있어. 있는데 첫째 뭐냐면은 여자가 좀 온화한 기운이 들어야 돼. 그렇다고 막 새침대기 확 자존심 강하고 막 이런 거 말고. 어? 그리고 또 업을 갖고 들어가는 사람들도 많아. 예를 들어서 결혼. 결혼을 할 경우에는 그 집 가서 궁합을 아, 보는, 보러 가잖아. 궁합이 맞는지 안 맞는지 이 사람이 이 집에 들어가서 이 사람을 재물을 운을 돋아주고, 예를 들어 집안이 부자가 될 것인지 망조가 될 것인지 이런 걸 보는 거거든. 어? 분명히 남자를 성공시키는 사주는 있어. 근데 첫째, 어? 내가 복을 가진 사람도 있지만은 내가 가서 만드는 복도 많거든. 여자가 예를 들어 남자가 사업을 한다든지 직장을 다닌다든지, 어? 남자들, 남자를 복돋아 주는 기운이 있어. 그리고 말 한마디에서도 말 한마디에서도 남자를 기운을 주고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이런 사람이 있는, 있는 반면에 또 깎아먹는 사람도 있어. 말 한마디에 독살스럽게 푹 내품으면 살기를 품는 여자들도 많거든. 그때마다 안 보이는 기운에서 남자는 사기가 꺾여. 어? 그래서 되던 사업도 막혀버리고 들어오던 재물 운도 막혀버리고 직장에서도 길을 못 피고 힘을 못 펴. 여자가 남자의 기운을 빨아먹어버리는 거야. 그런 기운들도 많이 있지. 그래서 사람들 흔히 말하기를 그러잖아. 아, 우리 집에 사람 잘 들어와가지고 부자 됐어. 어? 아들 건강해졌어. 또 사람 잘못 들어와 우리 집 망조 들었어. 망했어. 많어 그런 사람들. 근데 남자를 분명히 성공을 시키는 사주는 있어. 본인의 행동에서도 나와. 이쁨, 이쁨에서도 나오고. 응? 사람을, 남자를 치워준다. 남자를 떠받들어줘.
집안에서 옛날, 옛날 말씀드렸잖아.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고. 절대 큰 소리 안 내 집에서. 응? 그렇다고 속으로 막 꿍해가지고 감싸놓고 막 이러지도 않아. 응? 오로지 그냥 자기 남자를 믿어주고 따라주고 밀어주는 거야. 그게 말 한마디로. 그냥 집에 있는 안땅은 기주거든. 이게 안 식구거든. 바깥에 나가면 기둥이 무너지면 어떻게 돼? 집안이 다 무너지는 거야. 어? 안에서 각시가 이렇게 해주면은 기둥이 빳빳하게 더 짱짱하게 서는 거야. 그래서 밖에 나가서도 생기가 돌고 막 확 내가 막 이거를 힘을 피고 살 수가 있어. 내 가정에서 순탄치 못하면 밖에 나가서도 사회 삶도 남한테 인정 못 받고 대우 못 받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많이 있고, 또 친정에서 결혼을 할 때 여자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업을 갖고 있는 사, 사람이 있어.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내가 본인 피디 성씨가 뭐야?
김씨입니다.
자, 김씨 집안에 형제가 몇 남매인가?
제가 지금요?
음.
형제 둘입니다.
<laughs> 둘이야.
네.
자, 열둘이라고 쳐. 열둘 중에 하나 업이 있어. 그 집안의 형제들 중에. 어? 기둥이 있어. 어? 이 딸이 그 김씨 집안의 업이었다 이 말이야. 업이었는데 김씨 딸이 박씨 집안으로 시집을 갔어. 어? 이 업을 결혼하기 전에 친정에다 좀 내려놓고 가야 돼. 응? 아니면 내가 이 업을 다 가지고 박씨 집안으로 시집을 간다? 그 전에 친정이 잘 살았었거든. 친정이 망해. 망하고 시집은 일어나 또. 그런 사주팔자들이 있어.
아, 신기하다.
그래서 결혼을 할 때는 궁합을 불어잖아. 친정 엄마가 데리고 온다든지 뭐 아들을 또 엄마가 데리고 온다든지. 그래서 이 사람의 사주가 어떤지를 봐주는 거야. 이 사람은 김씨 집안은 업이다. 이래저래 해가지고 구슬하든 뭐르든 해가지고 업을 친정에다 조금 반이라도 남겨놓고 가라. 그래야 친정이, 친정하고 시집하고 같이 일어나니까. 응? 이런 경우들도 있어. 그런 업을 가진 사주팔자들이 있어. 어? 그러니까는 옛날부터 궁합을 보러 다니는 거고 다 이렇게 사주팔자를 다 보잖아. 요즘 사람들이 그래? 아까도 말했듯이 툭하면 지들 다 저질러 놓고 애 가지고 궁합 보러 와. 애기 갖기 전에 오면 얼마나 좋아. 그래 안 그래? 어? 애기 가졌는데 궁합 보러 와서 뭐 할 건데? 어? 그런 팔자들이 있으므로 여자들이 너무 드세도 집안이 안 된다. 분명히 남자의 복을 갖다 줄 수 있는 사주팔자는 있다. 대신 본인의 노력들도 많이 필요하다고 봐요. 됐습니까?
네. 아, 너무 좋은데요?
더 궁금한 거 있어?
충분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